313번 확인 체크. 자, 구하라는 게 일단 뭔지, 구하라는 게 최대값, 최소값, 주기를 구하래. 1번은 x의 변화가 없지. 그러니까 주기의 변화가 없어. 사인 앞에 2분의 1 곱했지. 그러면 최대값은 2분의 1, 최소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됐어? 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이걸 이렇게 생각해도 돼. 원래 기본 sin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했잖아. 위로 올라가봤자 1, 밑으로 내려가봤자 마이너스 1이라고. 그럼 여기에다가 sin x에 2분의 1 곱한 거지? 그럼 여기다가 2분의 1 곱해도 돼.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은 2분의 1 sin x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2분의 1 sin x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1 작거나 같으니까, 그러니까 최대값은 2분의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지. 응? 그래프 모양으로 생각해도 되고 밑으로 이제 위아래로 2분의 1만큼 줄어든 거니까. 자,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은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 주기는 변화 없다. 2번은 x 앞에 지금 2분의 1 곱해져 있지. 그럼 사인이 원래 주기가 2파인데 원래 주기를 x 앞에 있는 계수의 절대값 나눈다. 그럼 2분의 1 곱하니까 이게 4파이가 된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가 옆으로 쭉 늘어난 거야. 그러니까 주기는 4파이가 됐고 최대값, 최소값은 지금 사인 앞에 1이지? 1이니까 1과 마이너스 1인데 원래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데 뒤에 플러스 1이 붙었잖아. y축 평행이동. 그럼 플러스 1 플러스 위로 한 칸씩 위로 올리니까. 그러면 최대값은 2가 되고 최소값은 0이 됐겠지. 다음 3번. 3번은 이 x 더하기 2분의 파이 얘는 뭐야? x축으로의 평행이동. x축으로 마이너스 2분의 3만큼 평행이동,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니까 주기나 최대값에 영향을 전혀 주지 않고 지금 사인 앞에 마이너스 1이 붙었거든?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1이었던 건 마이너스 1로 바뀌고 마이너스 1이었던 건 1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최대값 최소값 어차피 똑같지. 그러니까 위아래가 이렇게 뒤집어진 거지 최대값 최소값이 변한 건 아니라고. 그러니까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 그 다음 324번, 214번. Y는 사인인 3분의 파이 x 빼기 파이 더하기 3 이렇게 됐는데 좀 복잡한데, 이렇게 x 앞에 뭐가 있을 때는 가로로 묶여 있을 때는 얘를 바깥으로 빼야 돼. 가로 바깥으로. 가로 바깥으로 3분의 파이 이렇게 빼. 그러면 이제 x랑 분리시킨 거지. 근데 x 옆에 지금 빼기 파이가 있잖아. 그럼 빼기 파이가 뭐로 바뀌어야 돼? 빼기 3으로 바꿔줘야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제 x축으로 얼마큼 평행 이동했는지가 보이거든. X에다가 x 빼기 3을 집어넣은 거니까. 그러면 x 앞에 있는 계수는 얼마인 거야? 얼마로 바뀌었어? 지금 3분의 파이로 바뀌었지. 그러면 사인 그래프가 원래 주기가 2파이인데 그 2파이를 3분의 파이로 나눈 거야. 그럼 여기 1 해서 이거 파이 약분하고 이거 계산하면은 6이 됐지. 그럼 주기가 얼마가 됐어? 6이 된 거야. 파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주기는 6이 됐고, 그 다음 최대값 최소값은 x 앞에 곱한 거 주기에 영향 안 주지? 아니, 주기는 바뀌었고 구했고, 최대값 최소값 변화 안 주지? X축 평행이동 최대값 최대값 변화 안 주지? 좌우로만 움직이는 거니까. 그러니까 좌우로만 지금 다 바뀐 거야. 주기하고 평행이동하고. 그러니까 최대값 최소값은 원래대로 1과 마이너스 1이야.